오늘은 박수민이 아닙니다. 자, 김문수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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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오늘은 제가 제 얘기를 들려드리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2011년인가 12년, 그러니까 13년 전, 14년 전에 대통령실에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어떤 분을 찾아뵀어요. 그분을 찾아뵙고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처럼 정직한 사람, 그리고 당신처럼 일만 하는 사람, 그리고 당신처럼 일을 열심히 하는데 자기 자랑 안 하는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 생각하고 제가 13년 전에 찾아갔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김문수요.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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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13년 전에 세상은 김문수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지 못했어요. 근데 13년이 지나서 지금 세상은 더없이 혼란해요. 여러분, 이렇게 혼란스럽고 이렇게 정치가 엉망일 때 진짜 청렴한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시장, 도지사 지나서 당대표 지나서 대통령 후보에 나온 어떤 후보가 있어요. 그 후보는 계속 재판을 받고 있고 부패가 심하다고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계속 판사를 탄핵하고 있어요. 저희가 국회의원을 뽑아줄 때 판사를 괴롭히라고 뽑아준 적이 있습니까? 자, 이렇게 국회의원들을 동원해서 판사를 괴롭히고 자기가 살아온 시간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혼란을 만들고 있을 때 우리는 가장 깨끗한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이 누굽니까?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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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문수 후보는 경기도지사를 두 번 하셨어요. 8년을 했어요. 8년을 했는데 그 6년 동안 삼성전자를 찾아다니셨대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장을 외국으로 가져가려고 그러는데 또 노동운동 하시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그분들이 노동자를 위하는 게 아니라 자기 출세를 위해서 일한다고 사람들이 많이 욕을 해요. 노동자를 위하는 게 아니라 노조 간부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민노총도 뭐라 하고 노조들을 뭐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짜 노조가 꼼짝 못하는 사람이 있지 않겠어요? 노동자 출신 노조위원장 다 하고 그분 노동부 장관까지 하셨어요. 우리 시대에 그런 분이 가짜 노조를 다스릴 수 있는 진짜 지도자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벌써 김문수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그리고 김문수 후보님은 민주화 운동을 하셨어요. 그래서 대공분실로 잡혀가시고 고문을 받으셨대요. 여러분, 김문수 후보 TV 보면 가끔 토론할 때 반응이 좀 늦죠? 아, 이 비가 좀 오네. 꿋꿋하게 하겠습니다. 비가 와도 하겠습니다. 그 귀가 안 들리시는데 그게 고문받아서 그러시네요. 고문받아서 귀가 안 들리시고 반응이 좀 늦다고 합니다. 예, 예, 약간 날씨가 협조적이진 않습니다. 제가 조금 뒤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여기 조금 안전하네요. 예, 그래서 귀가 잘 안 들리시고 반응이 좀 느리시대요. 그런데 그걸 갖고 사람들이 또 오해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김문수 후보님이 또 따님이 계세요. 사위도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 두 분 다 사회복지사세요. 어려운 사람들, 장애 있으신 분들, 마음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후보가 누구겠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